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오늘은 사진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도 사진을 배우고 있는 중인데요. 이미지를 촬영하는 카메라는 19세기에 보급이 되면서 이렇게 널리 확산이 되었다고 해요. 과거에는 왕이나 귀족들이 화가를 고용해서 자신의 중요한 순간들을 그림으로 이렇게 남겼는데, 15세기 사실적 정밀 묘사를 위해 화가들이 만든 그림 보조 도구였던 카메라 옵스큐라가 19세기에 보급되면서 사진이 그림을 대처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3차원이죠. 그 3차원 안에서 흐르는 시간들, 그런 4차원적인 요소를 순간 포착해서 기록하고 종이라든지 차원의 매체로 출력하는 것이 사진이다. 사전적 의미로는 정의되고 있지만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우리는 이미 문자보다 이미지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이미지를 만들고 이미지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그런 현실인 것 같아요. 사진을 잘 찍으시는 분이 정말 많아요. 일반인들과 사진가가 찍는 사진이 과연 무엇이 다를까? 이미지는 메시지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키스 사진이 있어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해군이 종전의 기쁨을 열정적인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종전의 기쁨을 상징하는 너무나 유명하죠. 미국 잡지 라이프에 이 사진이 수록되면서 더 유명세를 탔죠. 그런데 이 사진의 주인공인 해군과 간호사는 연인 사이가 아니고 모르는 사이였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사진이 있어요. 3살배기 시리아 난민 아일란 셰누가 해변으로 떠내려와서 터키 경찰관이 지켜보고 있는 사진이죠. 실제로 이 사진은 시리아 난민 인권 문제의 상징이 되면서 독일 메르켈 총리가 난민 수용 의지를 밝히는 등 유럽 난민 정책에 큰 변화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진 한 장이 그 역사 자체이면서 세계에 커다란 파급력을 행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꼭 이렇게 세상을 변화시킬 그런 사진만 찍어야 할까요? 그럼 과연 무엇을 찍어야 할까? 제가 좋아하는 사진집 윤미네 집인데요. 이 사진집은 아내와 아이들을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했던 남편이자 아빠의 아마추어 사진가였던 고 전몽각 선생이 남긴 따뜻하지만 가슴 뭉클한 사진들입니다. 첫째 딸 윤미가 태어나서 이렇게 시집가기 전까지의 사진들, 약 30년 동안에 가족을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어요. 첫째 딸 윤미가 주인공이죠. 그래서 가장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렇게 첫째 딸 윤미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이렇게 태어나서 찍은 사진, 이때부터 면사포를 쓰고 예식장에 입장하는 이런 결혼식 사진으로 끝이 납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 윤미 씨가 태어난 게 1960년대 중반이래요. 고 전몽각 선생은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있어서 중산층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 아주 단촐한 식단, 지금으로 보면 약간 아프리카 <laughs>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소박하고, 그때는 연탄불로 난방도 하고 취사도 해야 했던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이었을 거예요. 우리나라 1960년대 생활 모습을 이런 개인적인 사진으로, 가족사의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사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진, 무엇을 찍어야 할까요? 취미로 사진을 찍으시는 분도 많고요. 저처럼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취미로, 직업으로 사진을 찍고 출력해서 보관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대신 SNS에 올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자신을 기록하고 자기 삶을 공유하고 그런 소통의 도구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진은 무엇을 찍으시겠습니까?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먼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